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측편에 있는 읍설막을 이용하여 여러 글자들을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자사랑 최원복 네이버 카페에 검색을 해 보시면 좀 더 많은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에 읍설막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초변입니다. 해일입니다. 또는 날짜 할 때 날일입니다. 큰 대자죠. 풀이해보면 큰 풀숲에 큰 풀숲에 해가 해가 들어있습니다. 반대편에서 보면 잘 보이지 않죠? 그래서 읍설막입니다. 두 번째로 해가 오후 다섯 시 내지 여섯 시 되면 해가 정말 없어집니다. 우리는 해가 저물었다고 말합니다. 저물모입니다. 또 세 번째는 해가 덮여져 있죠. 풀숲에 안 보이니까. 그래서 덮을 멱도 됩니다. 덮을 멱도 사용됩니다. 뭐 읍설막이죠. 이자는. 두 번째 글자가 고요할 막입니다. 그게 집면입니다. 한자가 만들어졌을 때는 최소한 이천 년 내지 오천 년 전의 얘기입니다. 아주 옛날에는 모두가 초가집이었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가 새지 않도록 이쪽에 조금 윗부분에 두껍게 되어 있죠. 여기서 응용하여 집면입니다. 그러면 글자가 보시다시피 집에 아무도 없다는 얘기죠. 없을 막이니까. 집에 아무도 없으니까 어때요? 조용하죠. 그래서 조용할 막, 고요할 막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달월이죠. 달월입니다. 또는 고기육으로도 사용됩니다. 글자가 보면 신체 몸 중에서 없어졌다가 생겼다 하는 곳이 뭐다? 막이라는 뜻입니다. 망막, 각막이라 하죠. 그래서 망막입니다. 고기육, 신체를 말하죠. 신체 부분에서 없어졌다가 다시 생기는 부분은 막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살미자죠. 오곡 중에 하나인 우린 대표적인 곡식이죠. 살미. 살이 없어졌다는 거죠. 살알이 없어졌다는 뜻입니다. 살이 없어졌다. 살알이 다 비슷하죠. 없어졌으니까 똑같은 것을 똑같은 것을 찾기는 굉장히 모호하다. 찾는 것은 모호하다. 애매하다. 해서 모호할 모자입니다. 그 다음 찾을모입니다. 손수변이죠. 손수변입니다. 없을 막이죠. 없으니까, 보이지 않으니까 손으로 찾는다는 뜻입니다. 이천 년 전 또는 천 년 전, 길게는 오천 년 전에 생활용품은 극소수였겠죠. 극소수. 몇 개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집안 구석구석 찾아다니면서 손으로 찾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찾을 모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언입니다. 말씀언이죠. 없을 막. 없으니까, 대책이 없으니까 말을 하여 대안을 모색한다는 뜻입니다. 모색할 모, 꾀할 모가 됩니다. 이 없을 막자 한자를 알게 되면 여기에 관련된 한자 사십다섯 자 정도를 굉장히 손쉽게 암기 저장할 수 있겠죠. 이상입니다.